아, 진짜 왜 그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한스토리입니다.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면서 많은 유저들이 타르코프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간대에 따라 매칭이 길어지는 서버도 있고 핵 프로그램 사용자들이 몰리는 서버도 생기고 있습니다. 저 또한 이러한 문제 때문에 여러 서버를 이용하게 되는데 이때 사용되는 유용한 프로그램 하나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게임용 VPN 기어업 부스터입니다. 기어업 부스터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사용자의 핑을 획기적으로 낮춰줘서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까지도 접속이 가능한 VPN이라는 겁니다. 저도 기어업을 쓰기 전까지는 유럽 서버 발도 못 디뎌봤습니다. 근데 현재 유럽 서버에서 아주 잘만 게임하고 있어요. 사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 플레이할 게임을 선택, 사용할 지역을 선택, 그러면 끝! 자동으로 노드를 설정해주기 때문에 사용자가 어렵게 찾아보고 설정할 필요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한스토리 코드를 입력하면 무료 체험권도 드리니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하고 코드를 입력하여 무료 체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도 스폰 한번 받았네요. 만족스러운 스폰. 오른쪽 줌소리 뭐야? 와, 이 새끼 할 줄 아는 애다. 저 동산 이렇게 지나가서 건널 수 있는 거 아는 놈이네요. 그러니까 이게 정상적인 교전이거든요, 사실. 사실 이렇게 줌소리를 듣고 반응한 이 시간이 되거든. 그러니까 내가 죽을 수도 있는 거긴 했어, 사실. 상대가 잘 못 쏴가지고 잡은 건데 반응 타이밍이 이게 맞거든. 아, 뭔가 그래도 사람 한번 만나니까 나 약간 멘탈 정화되는 느낌? 드디어 사람을 만났다라는 느낌이 들어. 게임을 하는 느낌이 드는데? 멘탈이 살짝 케어됐어, 지금. 등대 와가지고 지금 계속 이상했는데 처음으로 사람 만난 느낌이야. 아, 진짜 몇 판째 나 이씨 너무 힘들어. 자꾸 그렇게 죽으니까.
근데 왜 레이더 안 오냐? Dog tag이 제일 쓸모없는데요? <laughs> Dog tag 챙길 거면 총 챙겼지. Dog tag이 제일 쓸모없어. 없고. 바닥 로그야? 얘 아닌데. 이거 어차피 1창 친구 와야 되거든? 1창에 사람 왔거든요? 좀 천천히 진행해도 될 듯. 한 발에 안 죽네. 하위 하위. 야, 잡고 있었네. 개미친.
아, 진짜 왜 그래? 진짜 왜 그러냐. 와우. 역시 넌 핵이구나. 뭐 앞에서 딱 멈춘 다음에. 뭐야, 방금은 유저야? 아니지? 으아! 아, 한방 컷. 어디 맞았지? 눈. 내려와라 너네. 일관성을 가져. 아, 이 새끼들 안 내려오잖아. 지들 주옥대로라니까 진짜.
좋아. 스무스해. 아주 스무스해. 좋아. 이대로 가. Over there. 로그 말투도 한번 따라해주고. 좋아. 고체연료 맛있어. 좋아. 로그 작 끝. 진통제 먹고 한 번 더 확인하고, 혹시 로그 하나가 더 있나 확인해주고, 붙어가지고 일로 가주고 올라가주고. 뭔데? 왜 기관총 소리가 나는데 기관총 안 잡고 있는데? 아, 이건 또 뭔 버그야? 잡고 있구나. 좋아. 다 잡았고 뒤로 들어가서 한 번 더 확인. 잡았고 없고, 여기 틈 사이로도 없고 없고. 삼창. 혹시 서서 돌아다니는 로그 있으면은 뛰다가 뒤통수 쳐맞으니까 여기까지 확인. 없고, 템 많고, 바닥 위에 바닥 한 번 더. 코너 없고. 자, 차에다가 뒤 가리고 앞으로 뛰고.
자, 줌하고 확인해주고 트럭으로 붙여주고 후레시키고. 먹었어? 오케이. 어어. 이리디움 못 참고. 놀래라. 한번 놀래주고.
We got a bandit. Frag out. What are you doing?
바닥로그 클래스 지리고.
Is this how you were trained to fight? You're pathetic!
이걸 쏜다고? 개씨. 욕해야 된다 이거. 한숨의 문단속 한번 해주고 M4 쟁겨주고. 내구도가 트랙인데요?
아, 서류 안 챙겼네. 아, 이거 가면 왠지 육해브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육해브 타이밍인 듯. 너 육해브지, 솔직히 말해. 죽은 자는 말이 없지만 너도 육해브지, 솔직히 말해. 솔직하면 봐준다. 그래도 이꾸로그가 아직도 살아있어서 좀 덜한 거다 이거. 야, 근데 확실히 주간이 낫다. 예? <clears throat> 아, 설마 이것도 탈출 못하면 그냥 여기 저주 걸린 맵임. 굴러 들어오는 수류탄 존나 무섭다. 아, 진짜 그럴까봐 개무섭다. 씨. 설마 막 여기서 나 안 데리고 가고 막 이러는 거 아니겠죠? 데려가라. 휴. 아, 드디어 등대를 탈출했어요. 아, 드디어. 이번에는 역이네, 역. 찾았다. 자, 맛보자. 먹어봐야지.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먹어봐야지. 너 어디 가니? 뭐야? 유저교전이야? 바위 하나 개걸음이라고? 어디 바위? 어? 아, 씨발, 그렇네?
참호. 3인큐. 혼비백산. 오는데. 아, 넘어오는데? 이 창에서 보려나? 한 마리가 더 있는데 말이죠. 지금 아까 그 두 명 맞음. 도망간 두 명. 그거 내 거야, 이 새끼야. 느낌이 딱 그거 먹으려는 것 같더라고. 이젠 제가 먹으러 갑니다. 제 차례예요.
들어가. 6대1 끼고 있던 애 없지? 아, 이쪽 spawn에서 이렇게 맛있게 먹을 줄이야. 어? 이쪽 spawn 해가지고 kill을 이렇게 많이 채운다고. 3kill을 해. 여기 spawn은 한 1, 1kill 하면은 잘한 거긴 한데 3대1로 토끼몰이 하고 있던 거였어. 나는 한 명이 뭐 거기서 왜 그러나 했더니만. 좋아요. 나갔다 오죠. 3인queue 중에 한 명 잡고, 도망간 두 명 중에 한 명 잡고, 까마귀 하러 온 애 하나 잡고. 아, 이게 개꿀이지 뭐. 이 밑에 두 개가. 아니, 그래놓고 어떻게 또 등대 로그작하러 들어갈 생각을 했냐. <laughs>